7월 5일 당신이 가장 강력하게 느낄 수 있는 것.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났을 때 나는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고통스러운 느낌 대신 새로운 느낌이 혈관을 타고 흘렀다. 살아있다는 사실에 행복과 환희를 느꼈다. 전에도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지만 오랫동안 지속되진 않았다. 나는 그 느낌을 내 안에 영원히 간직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여행이 그런 느낌을 갖도록 나를 안내할 것이다. 온몸으로 환희를 느끼라. 그것은 생명력이다. 그것은 치유의 힘이고 생명을 주는 에너지다. 환희가 당신의 혈관 속으로 흐르는 것을 느끼라. 그 흥분감은 과거에 느끼던 고통과는 다르다. 당신과 나, 우리 모두는 환희를 느낄 권리를 갖고 태어났다. 그것은 당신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한 것에 대한 보상이다. 오래전 느낌, 부정적인 느낌, 그리고 시대에 뒤떨어진 믿음들은 계속 지워버리자. 자신의 영혼을 치유하고 발견하는 일에 변함없이 전념하라. 그것이 가치 있는 일인지 의심스럽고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를 때조차도 그렇게 하라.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자신에게 물으라. 내가 가장 강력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이 뭐지?